느낌 좋은데?
비엔나 공항 도착스. 비엔나 공항 깨끗해.
맛있을 것 같아.
뭐가?
슈니첼 만드는 거
어, 슈니첼 맛있겠다. 슈니첼 맛있겠다. 오스트리아 버거킹.
비엔나 감튀 뭐냐? 존나. 유럽 첫 기차.
좌석이 진짜 큼.
이 정도만 돼도 소원 없겠어.
좌석이 진짜 큼. 제발. 이 정도 컨디션으로 스위스도 갈 수 있길.
The first thing he said to me is like, "Why are you mad at me?" I was like, I hung up.
좋네요.
It's like a girl. Why were you mad at me?
아직 여긴 12월 31일.
Well, why were you? Why did he say that?
우리가 늦게 나이 먹었다.
네, 아직 나는 28살.
No, but
예.
I don't know. I don't give a
shut the fuck up. Put my name in right now. I'll beat your ass.
12월 31일.
Shut the
예.
Yeah, I'm gonna be honest. It's just my father.
얼어 죽지 말자.
I can't change
진짜 제발. 근데 12시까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사람이 이렇게 많아.
어.
눈 온다.
1시간 전.
비엔나 이틀차. 날씨 좋고요.
와.
파리랑은 약간 다른 느낌.
마이너스, 우와, 저기 예쁘다.
예쁘다.
마이너스 4도라고 하지만 마이너스 4도만큼은 안 추운 것 같아.
영하 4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느낌이 안개가 좀 심하긴 하네.
언제 안개 안 낀 유럽을 볼 수 있죠?
근데 뭐 그냥 유럽이 그렇다고 생각하고 좀 받아들이기로 했어. 이게 유럽이다.
길이 확실히 넓어. 이게 유럽이다? 여기 어제 그 길 아니야?
오, 맞아, 맞아.
우리 기지개 걸어온 게?
오늘 비엔나 치고 좀 더러운 날이겠지?
그렇겠지, 아무래도.
그 전날 여기서 광란의 파티를 했으니까?
막 군데군데 토가 좀 있고 그런 날이겠지. 비엔나는 광란의 도시. 즐거웠다.
그래도 사람들이 친절했어요.
나쁘지 않았다. 근데 확실히 약간 파리보다는 인종차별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독일어로 말해서 좀 띠꺼워 보이는 건가?
그래요? 저 마주한 사람이 없어가지고.
왜 너 바로 오자마자 성추행부터 당했잖아.
아, 그 새끼, 그거는 인종차별이 아니야. 그건 그냥 그 새끼가 또라이인 거야.
어, 맞아.
옐로우 피버 씨바 새끼. 너 때문에 내가. 와, 잼 이렇게.
프란츠 요제프라고 써있어요. 랑리 아마데우스.
네, 약간 지금 생각하면 약간 로맨스, 로판 뭔지 알아요? 로판? 이거 훔치고 싶어.
여기가 뭐라고? 뭐랬지?
호프부르크 공이야.
호프부르크궁.
여기는 나비의 집.
얼어버린 호수. 나비의 집.
레스토랑.
식당. 다 얼었어.
개얼었어.
스산한 비엔나.
망한 왕궁. 사실이긴 하지만. 근데 너무 우울해서 좀 힘들어.
그렇겠다.
걘, 그거 나오잖아, 노래에도. 난 말도 타고 달리고 싶고, 거시기도 하고 싶은데.
아, 나는 나만의 것이. 이제부터 난 맘대로 춤을 출 거야?
헐, 이거 뭐야? 이거
오, 여기 왕궁 산책 중. 코가 점점 빨개지네.
추워요. 나무가 다 죽었어요. <laughs> 나무가 너무 죽은.
뒤진 나무.
이렇게까지 죽을 일이야? 한국도 이 정도로 죽지 않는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비슷한 추위긴 한데 약간 한국에서 이렇게 추우면 밖에 안 나오니까.
그쵸. 죽었을 때 이런 진짜 예쁜 드레스를 입고 있었는데 칼이 찔렸는데 그걸 자기가 몰랐던 거예요.
아, 어머.
코르셋을 너무 심하게 조여가지고 자기가 코르셋을 해서 칼에 찔렸다는 사실을 몰랐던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전까지 그냥 멀쩡하게 걷다가 여기서 피가 나니까 코르셋을 벗긴 거예요. 벗기면서 피가 이렇게 돼서 과다출혈로 죽은 거야.
아!
얼마나 코르셋을 조였으면 자기가 이렇게 됐다는 사실을 몰랐던 거야.
여기도 다니나?
나? 와, 말이 여기도 다니네.
말이 여기 다니네. 마차다.
저거 타고 간다.
대단하구만. 말대로. 똥만 안 싸면 좋겠다.
<laughs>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저한테 오스트리아인들은 아니랄까봐 저 디테일 봐서 노트르담보다 심하다 니네가 야.
<laughs>
인정이다.
진짜 대박이다. 저 위에 안개 껴있는 거 완전히 호그와트.
오,
<laughs>
너무 심해요.
그러니까.
연주를 해줘서 그런가?
Small one, large one. 내 거, 니 거.
너무 커. 나는 small one이 이만큼 나오고 large가 이만큼 나올 줄 알았는데.
Large가 진짜 large.
일단
Large가 얼굴만 해.
먹읍시다.
양파 튀김이다 위에. 시원한 감자. 칠짱맛. 여기는 도나우강.
강제 도나우강 산책당함. 트램 멈춰서.
도나우강인지 전혀 몰랐는데 트램 멈춰줘서 고맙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트램. 여긴 도나우강.
8시인데 염병 12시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아무도 없을까나?
내 말이.
Thank you.
다 뭐 하심 어디서. 다 트램 탔네 염병. 우리 빼고. <laughs>
<laughs> 우린 내렸는데.
우린 내렸는데 못 참고.
<laughs> 승질 급한 사람하면 한국인뿐.
근데 진짜 웃긴 거 거의 다 옴.
<laughs>
우리가 트램보다 빨리 옴.
얘네 자꾸 멈추네.
트램이 너무 느려.
그러니까. 저기 근데 저 미친 불빛 나오는 데 같은데?
트램의 13분은 진짜 13분이 아니었던 거야.
가짜 13분. 아니 우리가 지금 겁나 빨리 걷고 있어.
긍정적인 거는 대관람차 궁뎅이로 들어갈 수 있어요. 대관람차.
우와. 대관람차의 궁뎅이?
근데 여기가
근데 여기 저런 게 되게 잘 돼 있다.
그 오도방구 신호도 따로 있어요.
아 그러네. 오도방구 신호.
오방구.
<laughs>
프라타 놀이동산.
틈만 나면은 아주 그냥 콘서트를 열어 제끼는 미친 비엔나. 아 저기 또 캐러셀이 또 돌아가.
그거야, 여긴 놀이동산이니까. 다 추고 있어.
아 또 신나네. 아 큰일 났다. 신났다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신났다. 집에 못 간다.
아, 흥정 올랐다.
<laughs> 분명히 튈르리에선 애들 전용이었는데 저기 지금 도파민을 즐기는 어른 둘. 너무 귀엽네요. <laughs>
어머.
저거 사람이에요. 반짝거리는 저거. 와,
좋습니다.
진짜 미쳤습니다. 신난 아기.
오, 저기 아이스에이지도 있네.
Wow. Wow.
굉장히 체계적인 놀이기구. 너무 웃기지 않아요?
와, DJ 우와, 포근하다.
와우, 에코까지.
미쳤는데요?
Let's go. 오, 빡세게 돌아가는데?
재밌는데요?
와우! 클럽이다, 클럽이다, 세미 클럽.
분위기 미침.
아, 도파민 천국.
오, 졸라 빠른데? 그냥 프랑스 놀이기구 어디서 너무 시원하세요. 생각보다 졸라 빠른 거야. 아니, 졸라 느려.